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때리고 나갈 때도 조성형 생각해봐, 조성형. 이럴 때 보디 찍어. 거리를, 그러니까 네가 지금 그런 거리를 모른다니까. 그렇게 대주는데 원보디를 못 치면 어떡하니? 어? 기다려주고 있잖아. 네가 먼저 찍으라고 막 가서 찍고 나오라고. 그걸 몰라. 지금도 찍고 나와도 되는데 네가 거리 자신감이 없는 거라니까. 기다리고 있잖아. 말뜻을 못 알아듣는다.
페인트 주고 앞손 섞어줘.
기다리는 게 안 보여, 현우야?
앞손 섞어줘.
벌써 땅 찍어야 돼. 따당 찍으라고 벌써. 아유. 먼저 찍어. 벌써 들어갔어야 된다니까. 더. 지금도 더 빨리. 또.
위아래 섞어주고 페인트 주고.
나갈 때는 완전히 나가지고 돌려놓고 막 두 번째는 돌려놓으라고.
연타 쓸 때는 연타 나와야 돼. 하나만 조심해야 돼.
몸 안, 발 튕겨. 더 빨리 때려, 빨리 나오라고. 왜 안 움직이냐고. 기다려주니까 계속 밀리는 거야. 네가 네 의지대로 움직여야 되는데.
뒷손만 먼저 나와야 돼.
다가오잖아. 이럴 때 따당 찍어야 된다고, 엄마. 그 타이밍을 모른다니까, 얘가 지금. 잘. 넌 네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자꾸 걸리는 거야. 네가 먼저 해야 된다고. 카운터 찍을 땐 찍고. 오픈.
조금씩 꺾어.
야, 너 뛰어들어오는 게 안 보이냐? 이게 왜 이렇게 움직이지 못해? 아니, 도대체 몸 푸는 거야, 안 푸는 거야? 어? 뽀송뽀송한 거야? 왜 이렇게 운동하는 놈이. 스파링 나오고 올라가는 땀도 안 나고 있어. 때리라고. 잡아 돌리지 말고 때리면서 돌리라고, 엄마. 돌아, 돌아, 나가라고. 상대가 들어올 땐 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.
잽을 좀 더 쓰자. 잽을 좀 더 나가.
서클을 쓰라고, 엄마. 종종걸음으로 나가니까 자꾸만 걸리지. 왼쪽을 잘 돌아야 되는데 오른쪽밖에 몰라, 얘가. 또 따당 나가. 아유.